근데 한 가지 슬픈 소식을 좀 전해드리자면 저 자막을 잘못 썼던 피디가 퇴사를 했어요. 이직을 했습니다.
정말 정말 별로네요, 그분. <laughs> 도망을 가? <laughs>
<laughs> 네.
민사로 민사로 진행하세요.
아, 예.
어.
민사로. 네.
그분은 정말 악질입니다.
<laughs> 만나실 수가 없어요.
근데 사실은 어디로 이직하신지 알아보면 알아볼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오늘 이 녹화, 이 방송이 어떻게 끝나는지 제 기분을 좀 살펴본 다음에 그분을 더 쫓아갈지 말지 한번 결정을 해보겠습니다.
오, 그, 그, 네. 어, 기분 조금 풀어드릴게요. 이분이 직접 타방송사에 이직을 해서 나오기는 힘들고, 어, 키드밀리라고 할 뻔했습니다. <laughs> 네, 어, 어, 직접 이름 까먹었어요.
나가거든.
<laughs> 나가거든님께,
나가거든요.
카더 카더라.
어, 카더라님께, 카더라님께 직접 이 사과 메시지를 보냈다고 하는데요.
나가 카더라.
함께 만나보시죠. 네. 어, 당시 자막은 다음날 애국가 가수와 헷갈렸던 것일 뿐 결코 나쁜 의도는 없었다고 하고요. 이 자리를 통해서 진심으로 사과를 드리고 앞으로 칼등강도님 <laughs> 응원하도록 하겠다고 합니다.
저분께, 저도 저분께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려도 될까요?
네, 하세요. 해주세요.
당신 앞으로 인생을 살면서 되게 안 좋은 일을 당하면 그 근처에 내가 있을 겁니다. 그 주변에. 무슨 말인지 알, 아시겠죠?
아, 네. 어, 아무튼 그분이 이 메시지를 좀 보내고 아, 답변도 들었을 것 같은데 화는 사실 안 풀렸잖아요.
네.
어, 당시 그 자리에 직접 어, 있었지만 정정을 하지 않았던 박재홍 해설위원에게 대신 좀 그 앙금을 푸시면 어떨지 어떠세요?
아.
아, 왜 저한테 그러세요?
아, 그때 정정 안 해주셨잖아요.
근데 원래 다 연대 책임이라 그래서
아, 저 그러면은
방법을 제가 드릴게요. 그러면 도망간 그분을 다시 잡아 오시던가 그러면은 이제 어쩔 수가 없죠.
아, 그거 좀 쉽지 않아요. 그럼 제가 뭐 어떻게 해야겠네요.
어, 네.
저도 그러면 강도를 낮게 해서 어떻게 꿀밤으로 하시겠어요? 이걸로 하시겠습니까?
이 이거 할게요. 이거.
알겠습니다.
아,
<laughs> 네.
<laughs> 그럼 제가 존경해
이거 이거 맞고 화 진짜 풀어주세요. 네.
알겠습니다.
어, 좀 고.
야, 사랑의 매다.
괜찮겠습니까?
야,
왜냐면 또 박재영 의원님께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화가 실제로 풀렸어요.
아,
정말요?
네.
아, 아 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이러고 나서 또 네. 컨텐츠 나중에 올라오는 거 아니죠?
원래 그렇게 하는 겁니다, 방송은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고소 취하하시겠습니까?
아, 취하하겠습니다.
아우, 감사합니다. 아유, 네.
박재홍 의원님 제가 취하하겠습니다.
아, 너무나 다행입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역시 마음도 넓은 삼구삼진님, 엠비씨와의 앙금은 이렇게 모두 풀린 걸로 하겠고요. 저희는 행복하게 다음 경기 키드밀리님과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